정광용입니다. 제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국민으로서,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이런 소식을 전할 때가 가장 기쁩니다. 대한민국 구호대가 2살짜리 아기를 구해자 그 옆에 있던 아빠가 만세하는 장면입니다. 얼마나 감격적이겠습니까? 그 어려운 상황에서 대한민국 구호대는 지금 5명째 생존자를 구출해 내고 있습니다. 물론 국제구호대들, 전 세계에서 모여든 국제구호대들의 활약도 대단하지만 한국인의 일원으로서 대한민국 구호대의 이런 활약, 이런 기적 같은 이 지금 현장은 말이죠. 제일 문제가 저체온증입니다. 구조 골든타임이 72시간이라고 하는데 이미 72시간은 지났습니다. 거기서 저체온증, 지금 굉장히 춥거든요. 추운 데다가 매몰되어 있을 때의 심리 상태, 그런 것들로부터 이겨내고 저체온증까지 이겨내고 구출되어 나오시는 분들도 참 대단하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 구출을 위하여 대한민국에서 파견된 118명의 구호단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이 아빠가 두 손을 번쩍 들고 만세 하는 장면은 우리를 감동시키기에 충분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구조자는 어제 제가 속보로 전해드린 70대 남성이었습니다. 어제 오전 6시 37분 현지 시간, 어제 오전 5시부터, 그러니까 새벽 5시부터 구조활동을 시작했는데 1시간 만에, 1시간 한 100분, 1시간 40분 정도 만에 이 70대 남성을 구조했고, 당시 이 노인은 구조 당시에 의식은 비교적 또렷한 상태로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구호대는 같은 장소에서 시신 내구도 수습했습니다. 몇 시간 뒤에는 40대 남성과 2살짜리 여자아이, 35세 여성, 10살짜리 여자아이 등을 구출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첫날에만 5명을 구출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외교부는 이날 대한민국 긴급구호대가 8일 튀르키예 측 요청에 따라 동남부 지역 하타이주 안타키아를 구조활동 지역으로 선정해서 9일부터 현지 시간입니다. 다 공식 활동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정부 파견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인 이번 긴급구호대는 구호대장인 원도연 외교부 개발협력국장을 비롯해서 국방부에서 49명, 소방청에서 62명, 한국국제개발협력단 코이카 직원 6명 등 총 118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당초 60명 수준으로 검토됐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가 있고 나서 인원이 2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특전사, 우리가 자랑하는 그 특전사 등 대다수가 현장에 바로 투입될 수 있는 탐색 구조 인원들 중심으로 꾸려진 것이 특징입니다. 특전사 분들의 역할도 대단할 겁니다. 8일 오전 1시 인천에서 공군 수송기를 타고 이륙한 구조대는 현지에 도착하자마자 하타이주 지역 내 셀림 아나돌로 고등학교 운동장에 베이스 캠프를 설치하고 가지안테프주의 진앙에서 직선거리로 130km 떨어진 곳에 베이스 캠프를 설치한 겁니다. 외교부 관계자는 이번에 가장 피해가 막심하고 구조대 활동이 절실한 지역이라면서 튀르키예 측에서 전문성을 갖춘 구조대, 대규모 구조대의 활동이 필요하다고 요청했고 우리나라가 바로 그 전문성을 갖춘 구호단이었습니다. 구조대는 이달 18일까지 열흘 동안 활동할 예정이지만은 외교부 관계자는 현지 구조 활동 상황을 지켜보면서 이진과 교대하거나 구조 인원을 추가로 파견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AFP 통신 등 외신들은 9일 기준으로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사망자가 1만 7,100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정말 2만 명은 곧 넘어갈 것 같은데요. 일본의 동경 대지진은 이미 넘어갔습니다. 현지 전문가들은 튀르키예에서만 최대 20만 명의 시민이 무너진 건물 잔해에 갇혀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인명구조의 골든타임이라고 여겨지는 72시간을 넘긴 터라 희생자는 기하급수적으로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여기에서 특히 시리아 자체가 반군 세력이 거기 점거를 하고 있는데 시리아 정부군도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고 시리아에서는 당국과 반군 측 구조대인, 지금 여기서는 민간 구조대입니다. 하얀 헬멧이라는 민간 구조대가 밝힌 것은 사망자가 3,162명입니다. 그러니까 두 국가를 합친 사망자가 17,176명으로 동경 대지진 수치에 근접하고 있는데 이미 이거는 다른 언론에서 나왔다시피 넘어갔습니다. 21,000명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던데 아무래도 제일 확실한 수치를 고르자면 지금 이 수치고요. 튀르키예의 대표적인 지진과학자인 오브군 아흐메트는 세계는 이런 재난을 본 적이 없을 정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구호대가 생존자들을 구호한 현장은 베이스 캠프 인근에 있는 한 고등학교 건물 일대입니다. 주황색 구조복에 빨간 헬멧을 착용한 우리 구호대원들이 살려달라는 생존자의 소리를 듣고 나서 곧바로 통로를 만들어 구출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서 사람 소리만 나면 살려달라가 튀르키예어 또는 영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사람 소리가 나면 무조건 구출을 들어가는 거죠. 더군다나 없는 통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작업은 굉장히 고난도 작업입니다. 이도운 대통령실 대변인은 윤석열 대통령이 구조 소식을 듣고 매우 기뻐하며 노고를 치하하고 격려했다면서 대원들에게 튀르키예가 우리의 혈맹이고 따뜻한 형제가 잘 전달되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다고 합니다. 외교부 관계자는 많은 건물이 무너지고 인프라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전시 같은 상황이지만 건물 잔해 속 생존자를 구하는 게 최우선 과제라고 하면서 조금이라도 빠른 시일 내에 구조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수색 인력이 자체적으로 조를 편성해서 인근 지역에 분산 투입되고 있는데 본격적인 구호 활동이 시작된 만큼 생존자 구조 소식이 잇따를 것으로 기대되고 또 많이 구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지에서도 우리 기업과 교민, 시민단체들이 자발적으로 성금 모금을 벌이고 있고 이재민들에게 생필품도 전달하고 있습니다. 안타이카 정부 관계자는 우리 측에 한국 구조대가 빠른 성과를 내게 돼 기쁘다면서 생존자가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고 기대감을 표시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 구조대 소식 중에서도 특히 눈길이 가는 분이 있죠. 마스크를 오래 써서 콧잔등 위가 헐어버린 코에 밴드를 붙이고 일했던, 대구 경북 지역에서 일했던, 정말 코로나를 이기게 한 원동력이 될 수밖에 없었던 그 간호사도 지금 현지에 가 있습니다. 국방부는 육군 특수전사령부와 국군 의무사령부 장병 50여 명을 파견했는데 코로나 위기 때 방역 최일선에서 투혼을 발휘한 의무장교 김혜주 육군대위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김효주 대위는 2020년 코로나 위기가 고조된 대구에서 장시간 방호복에 마스크를 착용해서 헐어버린 콧등에 반창고를 붙였는데 이 콧등 밴드 사진이 소셜미디어를 타고 퍼지면서 감동을 불러일으킨 바 있습니다. 이외에도 아프가니스탄 청해부대 파견 경험이 있는 김동훈 국군 수도병원 중환자실 실장, 육군 중령입니다. 의사고 이분도 지금 현재 가 있습니다. 2020년 두 차례에 걸쳐서 이란 아프리카 교민 귀국 지원 임무를 수행한 김정길 국군 양주병원 진료부장, 육군 중령, 이분도 의사입니다. 등도 의사라고 하기는 군의관이죠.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한편 국내에서도 튀르키예 추가 지원을 위한 여러 논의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날 윤석열 대통령을 포함한 전 직원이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역 피해자를 돕기 위한 대국민 모금 캠페인에 동참해서 3,261만 원의 성금을 대한적십자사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외교부 직원들도 성금 3천만 원을 대한적십자사에 파견했습니다. 일반인들의 성금도 지금 대한적십자사에 엄청나게 접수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박진 외교장관은 어제 메블리트 자우샤올루 튀르키예 외교장관과 전화통화를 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한마음으로 튀르키예를 응원하고 있다. 조속한 피해 복구를 위해 가능한 모든 지원을 하겠다. 또 이도훈 2차관이 남아공 출장 도중 중도 귀국해서 9일 오후 튀르키예 지진 피해 관련 긴급구호본부 회의도 주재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건 현지 소식인데 여러분, 이 할머니가 뭐 짊어지고 가는지 아세요? 저게 저는 가장 감동적이었습니다. 이 할머니가 지고 가는 것이 바로 구호품입니다. 튀르키예 강진 피해 현장을 할머니들이 지킨다. 아가들아 조금만 기다려라. 할매가 간다. 튀르키예 시리아 이쪽 지역에 규모 7.8의 지진이 강타한 지 사흘째인 8일 정부의 장비 구호물품 지원이 늦어지자 직접 구호물품을 싸서 이재민 지원에 나선 튀르키예 할머니 구조대가 화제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이 할머니들 여러분, 눈길을 헤치고 저 짐보따리 한번 보십시오. 저걸 짊어지고 세상의 구호 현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튀르키예 일간지 후리예트에 따르면 70, 80대로 보이는 피해 지역 인근 할머니들은 등에 겨울 옷과 음식, 담요 같은 필수 구호 물품을 담은 대형 자루를 짊어지고 지진지원센터를 오가고 있다고 합니다. 할머니들이 짊어진 보따리에는 방한복부터 전기 히터, 매트리스, 이유식까지 들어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할머니들은 지진 주요 피해 지역인 남동부 10개 주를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구호센터마다 몰려드는 할머니들의 모습은 사진과 영상으로 포착되어서 전 세계로 전송되고 있습니다. 할머니들 몸집보다 서너 배는 더 큰 보따리를 들고 눈길을 오가는 할머니들의 모습에 튀르키예 네티즌들은 진정한 자선과 구호 현장의 모습이라면서 감동적이라는 평을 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 소식 전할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이 빨리 구조되셔가지고 정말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저체온증에 대한 대비입니다. 그분들한테 전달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저체온증 대비는 무조건 많이 입고 많이 몸을 비벼야 됩니다. 뭐 그것 외에 제가 아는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 저체온증이 더 심각해지기 전에 구조활동 열심히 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이 구조해 주실 것을 전 세계 구호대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활동이 이분들에게는 생존의 삶의 마지막 희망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